이천이십오 년 현재 한국 사회의 다양한 사회적 이슈. 이천이십오 년 현재 한국 사회는 다양한 사회적 이슈에 직면해 있습니다. 주요한 이슈들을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일. 인구 고령화와 저출산 문제. 한국은 초고령 사회에 진입하여 육십오 세 이상 인구가 전체의 이십 퍼센트를 넘었습니다. 이로 인해 노동력 감소와 경제 성장 둔화가 우려되고 있습니다. 정부는 출산율 제고를 위해 다양한 정책을 시행하고 있으나 아직까지 뚜렷한 성과를 거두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 경제적 양극화와 청년 실업. 급속한 경제 성장 과정에서 소득 불평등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특히 청년층의 실업률이 높아 사회적 불안을 가중시키고 있습니다. 이는 경제 성장의 잠재력을 저하시킬 수 있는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삼. 일 인 가구 증가와 사회적 변화. 일 인 가구의 증가로 인해 새로운 문화와 경제적 흐름이 형성되고 있습니다. 이는 주거 형태, 소비 패턴, 사회적 관계 등 다양한 측면에서 변화를 가져오고 있습니다. 사. 기후 위기와 환경 문제. 기후 변화로 인한 자연재해의 빈도와 강도가 증가하면서 환경 보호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정부와 기업은 신재생 에너지 확대 등 지속 가능한 발전을 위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오. 디지털 전환과 개인정보 보호. 인공지능, 에이아이과 빅데이터의 활용이 증가하면서 개인정보 보호와 윤리적 문제에 대한 논의가 활발해지고 있습니다. 이는 기술 발전과 함께 사회적 책임에 대한 새로운 과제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육. 젠더 갈등과 사회적 혐오. 젠더 이슈와 관련된 사회적 갈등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이는 세대 간, 성별 간의 갈등으로 나타나며 사회 통합을 저해하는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칠. 정신건강 문제. 청년층을 중심으로 우울증 등 정신건강 문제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는 취업난, 사회적 고립 등과 연관되어 있으며 이에 대한 사회적 지원과 관심이 필요합니다. 팔. 다문화 사회로의 전환. 이주민과 다문화 가정의 증가로 인해 문화적 다양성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이는 사회 통합과 문화적 수용성에 대한 새로운 과제를 안겨주고 있습니다. 구. 지역 불균형과 지방 소멸 위기. 수도권과 비수도권 간의 경제적, 인구적 격차가 심화되면서 일부 지역에서는 지방 소멸 위기가 대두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역 균형 발전을 위한 정책적 대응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십. 노동 환경 변화와 일자리 질. 비정규직 증가와 노동 환경의 변화로 인해 일자리의 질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이는 노동자의 권리 보호와 안정적인 고용 환경 조성을 위한 정책적 노력이 요구됩니다. 이러한 이슈들은 한국 사회가 지속 가능한 발전과 사회적 통합을 이루기 위해 해결해야 할 중요한 과제들입니다.